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아론과 모세의 가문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맏아들 나답, 그리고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이들이 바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도록 기름 부음 받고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금지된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자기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지파를 데려다가 제사장 아론 밑에 두고 그를 돕게 하여라. 레위 지파 사람들은 회막 앞에서 아론의 일과 온 회중과 관련된 일들을 돕는다. 그들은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로서 회막의 모든 물품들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일들을 돕는다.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 <clears throat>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맡겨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에게 아주 맡겨진 사람들이다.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임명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게 하여라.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모태에서 가장 먼저 나온 사람들, 곧 맏아들을 대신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레위 사람들을 택했다. 그러므로 레위 사람들은 내 것이다. 왜냐하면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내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이집트에서 처음 난 모든 것들을 치던 날에 내가 사람으로부터 짐승까지 이스라엘에서 처음 난 모든 것들을 나를 위해 구별했다. 그러므로 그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사람들을 그 가족과 가문에 따라 등록시켜라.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를 등록시켜라. 그리하여 모세는 자신이 명령을 받은 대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입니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립니, 시므이입니다. 고핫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입니다.
므라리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말리 무시입니다. 이것이 가족에 따른 레위의 가문들입니다. 게르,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자손, 립니 자손 가족과 시므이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칠천오백 명이었습니다. 게르손의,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서쪽에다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게르손 자손 가문의 지도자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입니다. 게르손 자손들이 회막에서 맡은 직무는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입구의 휘장과 뜰의 막과 성막과 제단을 둘러싼 뜰 입구, 뜰 입구의 휘장과 거기에 사용되는 줄과 그에 관계된 모든 일들을 맡아 관리하는 것입니다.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자손 가족과 이스할 자손 가족과 헤브론 자손 가족과 웃시엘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고핫 자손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팔천육백 명이며 이들은 성소의 일을 맡았습니다. 고핫 자손 가족들은 성막의 남쪽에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고핫 자손 가족들의 지도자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입니다. 그들의 직무는 궤, 상, 등잔받침대, 제단들, 성소에서 쓰는 물품들, 휘장 및 그와 관계된 모든 일들입니다. 레위 사람들의 지도자들 가운데 가장 높은 지도자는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엘르아살입니다. 그는 성소 관리를 맡은 사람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자손 가족과 무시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므라리 자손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었습니다. 므라리 자손 가족 지도자는 아비하일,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입니다. 그들은 성막 북쪽에, 성막 북쪽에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이 맡은 직무는 성막의 널판지와 그 가로대와 기둥과 받침대와 그와 관계된 모든 물품들과 그에 관련된 모든 일과 뜰 둘레의 기둥과 그 받침대와 말뚝과 줄을 맡아 관리하는 것입니다.
해가 뜨는 쪽, 곧 회막의 동쪽으로 성막 앞에 진을 칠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을 대신해 성소를 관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면 죽임을 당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모세와 아론이 등록을 한 레위 사람들 가운데 태어난 지 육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이스라엘의 모든 맏아들을 등록시키고 명단을 작성하여라. 이스라엘의 모든 맏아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을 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처음 난 가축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의 가축들을 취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모든 맏아들을 등록시켰습니다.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맏아들의 수는 모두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을 취하고 그들의 가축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의 가축을 취하여라. 레위 사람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이 레위 사람의 수보다 이백칠십삼 명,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으므로 그에 대한 보상으로 각 사람당 성소의 세겔 단위로 오 세겔을 받아라. 일 세겔은 이십 게라다. 이 돈을 그들 가운데 초과한 사람들에게, 초과한 사람들에게 대한 보상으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라. 그리하여 모세는 레위 사람들을 대신한 이 외의 사람들에게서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들에게서 성소 세겔로 계산해서 은 천삼백육십오 세겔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보상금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멘.